국내 유일한 찜질 매트입니다. 찜질 사우나를 가정에서 동시에 즐기실 수 있고, 일 차 방역 나간 뒤로다가 삼십삼만 회 조회수를 기록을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망사체로다가 내부가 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전자파는 없겠죠. 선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보관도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셔도 되고요. 한 오 분 십 분이면 벌써 사십 도 오십 도가 올라갑니다. 그 추운 겨울날에도 들어오셔서 뭐 기다림 없이 바로 뜨겁게 찜질, 사우나, 취침을 가능하게 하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훈기온돌방입니다. 아, 올해 눈이 너무 많이 오네요. 지긋지긋합니다. 근데 반가운 소식 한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전기장판이 아닌 원적외선 찜질 매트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침대 위에, 매트리스 위에 지금 찜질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뭐 색상은 두 가지 색상이고요. 이 최고 온도 육십 도를 자랑하는 원적외선 방출량 구십팔 퍼센트를 자랑하는 국내 유일한 찜질 매트입니다. 찜질 사우나를 가정에서 동시에 즐기실 수 있고 내 몸을 건강하게 유지 발전시켜주는 유일한 찜질 매트입니다. 일 차 방역 나간 뒤로다가 삼십삼만 회 조회수를 기록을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들 지금 뭐 사용 후기부터 해서 많은 전화를 주시는데 특히 그 고맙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환우분들 또 연로하신 분들 너무 고맙다고 전화를 주시는데요. 뿌듯함을 느끼고 자부심을 갖고 더욱 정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의 어머님이신데 저한테 문자를 주셨어요. 골반이 튀어, 저 척추 그쪽에 튀어나왔던 부분이 찜질을 했더니 다 없어지고, 특히 하지정맥, 하지정맥이 한 열흘 만에 완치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고혈압 증세도 없어지고 수면이 아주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봐서 너무 고맙다는 문자를 저한테 주셔서 너무 지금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고객 여러분 믿고 한번 주문해 보세요. 일반 전기 장판은 이 안에 전기 열선이 아주 촘촘히 들어가서 발열을 해요. 근데 그 전기 열선이라는 게 구리선이 아닙니까? 구리선? 그러면 거기서 발생되는 전자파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체에 참 안 좋은데 저희는 설명을 드릴게요. 이 내부에 전기 열선이 없어요. 보다, 보시다시피 이런 망사체로다가 내부가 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전자파는 없겠죠. 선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보관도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셔도 되고요. 이게 최대 장점이 뭐냐면 코튼형 망사열체가 쉽게 뜨거워져요. 그러니까 몇 초 만에 열이 발생이 되면서 한 오 분 십 분이면 벌써 사십 도 오십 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추운 겨울날에도 들어오셔서 뭐 기다림 없이 바로 뜨겁게 찜질, 사우나, 취침을 가능하게 하는 거고요. 원적외선이 여기서 구십팔 퍼센트가 방출이 되면서 고열에 의한 원적외선 체험을 하기 때문에 몸이 너무 좋아진다는 거. 아까 그 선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치료 효과가 분명히 있어서 고객분들이 너무 고맙다는 전화를 저한테 많이 주십니다. 저희 찜질 매트가 왜 찜질 매트냐 하면, 일반 전기 매트는 많이 올라가야 사십 도 그 정도 수준인데 저희는 최고 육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온도 여기 조절기가 있어서 이 버튼으로 조절하면 일 도 단위로 조절이 가능한데 최고 육십 도까지 올라간다. 근데 그 육십 도까지 올라가는 그 시간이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은 벌써 오십 도 이상을 치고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찜질을 했을 때도 기다림 없이 하실 수 있고, 이 찜질 효과에 대해서 원전웅 효과와 동일하게 본다 그러면 굳이 찜질방을 안 다니셔도 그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을 위해서 효도 선물하세요. 우리 자녀분들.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분명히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전기장판은요, 이 바닥면만 그냥 미지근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 몸을 그냥 순간 그 추위를 잊기 위한 그런 거에 지나지 않는데, 저희 찜질 매트는 여기서 원적외선과 함께 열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 몸을 눕히게 되면 저희 체온이 상승이 돼요. 그 원적외선 효과가 바로 그거거든요. 우리 체온을 올려준다. 우리 저 의학 박사님들, 의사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체온을 일 도만 올리면 모든 질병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학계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시고 있고 또 그렇게 발표가 되고 있는데, 저희 매트가 바로 그거예요. 여기 눕게 되면 찜질 사우나도 하지만 우리 체온을 올려줌으로써 각종 질병도 예방하고 치료까지도 가능하다는 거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이 복사열에 의한 난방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캠핑카에서 실험을 해봤는데 한 시간 안에 팔 도가 올라가는 걸 저희가 확인했고요. 그렇다 그러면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틀다 보면 온도가 분명히 올라가겠죠. 그러나 생각하실 부분은 평수가 좁은 공간인 캠핑카는 그만큼의 엄청난 효과가 있지만 평수가 넓어질수록 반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네다섯 평 정도 된다 그러면 요런 대사이즈 한 두 장 정도만 깔으시면 분명히 봄, 가을은 뭐 다른 난방기구 필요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아주 한겨울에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난방 효과는 누릴 수 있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 우리 고객분들의 문의 전화가 많이 왔는데 사이즈, 특히 더블 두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를 원하셔서 저희가 지금 새로 이거를 출시를 하게 됐는데, 이게 더블 사이즈입니다. 폭이 천사백, 길이가 이천, 그러니까 백사십 센티미터, 이 미터 이렇게 되는 더블 침대 사이즈입니다. 지금 밑에 침대가 보이시죠? 요 매트리스에 이렇게 깔았습니다. 저희는 내부 열선이 없다고 그랬죠? 열선, 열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매트리스에 올려놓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게 이제 분리형 난방으로 출시가 됩니다. 두 분이 같이 누우셔서 각자 자기 취향에 맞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분리형 난방으로 이제 더블 매트가 출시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짜리입니다. 이게 원래는 그전에는 대짜리로 소개가 됐었는데, 요게 슈퍼 싱글 사이즈예요. 지금 침대 위에 이것도 올려놨습니다. 폭이 백십 센티미터, 길이가 백구십 센티미터. 요게 슈퍼 싱글이고요. 저 끝에 있는 게 싱글형입니다. 폭이 칠십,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요 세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구성품은 요 매트는 당연히 나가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온도 조절기 같이 나가고, 저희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려요. 요게 싱글 사이즈. 이거 뭐 가볍습니다. 여행할 때 뭐 어디 농막이나 뭐 갈 때 들고 다니시면서 그냥 코드만 꽂으시면 바로 체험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게 슈퍼 싱글 사이즈입니다. 요거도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뭐 여행 가실 때 들고 다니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접어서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이 반품을 한다고 그래서 한번 받아봤는데 일부 매트 위에 일부가 완전히 눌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왜 그랬나 하고 여쭤봤더니 이불을, 그러니까 패드나 이불이든 이렇게 넓게 펴놓으시면 괜찮은데, 이거를 고온에다 놓고서 육십 도에 맞춰놓고 접어서 정리하신다고 이렇게 올려놓고 볼일을 보러 가신 거예요. 직장에 나가셨다가 와보니까 이 전기라는 게 이렇게 무게에 의해서 이 열이 이쪽으로 쏠리거든요. 그러면 여기 열이 육십 도가 아니라 칠십 도, 팔십 도, 구십 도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장판이 눌어서 붙었는데, 그거를 이제 고객님께서는 왜 이러냐고 반품을 하셨는데, 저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절대로 이런 패드나 이불은 펼쳐 놓으셔야지 개서 올려놓거나 무거운 물질을 올려놓으시면 안 된다는 거. 그 대신 저희 제품은 화재는 나질 않아요.
그냥 눌어붙는 걸로 끝나지 여기서 불이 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특히 안전검사에서 모든 게 다 통과됐습니다. 국내 특허기관 열다섯 개 항목을 모든 게 통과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을 비교한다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런 거 안전검사 다 통과했으니까 안심하시고 사용하시되 제발 좀 무게 있는 거는 올려놓지 마시고 사용 후에는 꼭 전원을 꺼주세요. 꺼주시고 다시 키면은 금방 뜨거워지니까 그것만 주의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